전에 같이 여행했던 동료가 날 데리고 왔어.
그럼 데인이 제일 좋아하는 곳은 어디야?
나? 난 이제 기억이 안 나. 그 여행에선 그 동료의 옆을 지켰을 뿐이었어. 응? 유적 가디언의 발자국이야. 여기도 유적 가디언이 돌아다니는 건가? 민들레조차 편히 있을 수 없는 곳이군.
너 왜 그래? 방금 왜 그렇게 멍 때리고 있었어? 뭐? 네 오빠가 느껴졌다고? 근데 넌 민들레를 살짝 만졌을 뿐이잖아. 대체 어떻게 된 거지?
이 민들레엔 너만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깃들어 있는 모양이군. 설마 이 민들레가 너와 관련된 것을 경험한 건가?
에이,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말하면 페이몬은 하나도 모르겠다고.
진정해. 고뇌와 불안은 마음을 탁하게 할 뿐. 네 여행은 이제 시작이잖아. 안 그래? 적어도 그가 아직 이 세상에 있다는 건 알았으니까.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그를 찾는 이 여정이야. 항상 네 마음에 새겨둬야 할 여행의 의미군. 여행의 종착지에서 꼭 가족을 되찾았으면 좋겠군. 그럼 일단 작별 인사를 하지.
에? 벌써 가는 거야?
잠시 떠나 있는 것뿐이야. 걱정 마. 우린 또 만나게 될 테니. 네 500모라와 답변을 받았으니까.